살다 보면 돌이킬 수 없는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그때 했어야 할 말을 하지 못했던 순간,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해버린 순간, 선택의 갈래에서 잘못된 길을 택한 순간들 말입니다. 그런 순간들은 마음 깊숙한 곳에 가시처럼 박혀 우리를 밤마다 괴롭힙니다. 그때 내가 좀 더 신중했다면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 나는 정말 바보 같은 사람이야. 이런 자책의 목소리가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울려 퍼질 때 우리는 스스로를 용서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깨닫게 됩니다. 때로는 남을 용서하는 것보다 자신을 용서하는 것이 더 어렵습니다. 다른 사람의 실수는 이해할 수 있지만 자신의 실수는 도무지 받아들일 수 없어 하루 종일, 몇 달 동안, 때로는 몇 년 동안 스스로를 괴롭히며 살아갑니다. 기원정사의 어느 조용한 저녁, 한 제자가 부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아 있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깊은 고뇌가 새겨져 있었고 손은 떨리고 있었습니다. 며칠 동안 제대로 잠을 자지 못한 듯 눈가에는 다크서클이 짙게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침묵을 지키던 제자가 마침내 떨리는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큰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며칠 전 분노에 휩싸여 함께 수행하는 동료에게 상처가 되는 말을 했습니다. 그는 제게 작은 조언을 해주었을 뿐인데 저는 그것을 비난으로 받아들여 화를 냈습니다. 당신이 무엇을 알겠냐? 나보다 못한 주제에 가르치려 들지 말아라는 말을 던졌습니다. 그 순간 그의 얼굴이 창백해지는 것을 보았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은 다시 담을 수 없었습니다. 제자는 목이 메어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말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즉시 사과했습니다. 무릎을 꿇고 용서를 빌었습니다. 그도 저를 용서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제가 저 자신을 용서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매일 밤 그 순간이 되살아나며 저를 괴롭힙니다. 어떻게 제가 그런 말을 할 수 있었을까요? 이 후회와 자책이 제 마음을 너무도 무겁게 짓누르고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의 말을 조용히 들으신 후 달빛을 받아 은은하게 빛나는 연못을 바라보며 잔잔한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후회는 과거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향한 지혜의 씨앗이니라.
그대가 지금 느끼는 아픔이야말로 그대가 진정으로 깨어있음을 보여주는 증거이다. 만약 그대가 정말로 냉정하고 무정한 사람이었다면 지금과 같은 고통을 느끼지도 않았을 것이니라. 제자는 고개를 들어 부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여전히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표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스승님, 저는 계속해서 그 순간을 되새기며 제 자신을 탓하고 있습니다. 낮에는 그럭저럭 견딜 만하지만 밤이 되면 그 기억이 파도처럼 밀려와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어떻게 하면 이 무거운 마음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발밑에 놓여있던 작은 돌 하나를 집어들어 보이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돌을 저 연못에 던지면 어떻게 되겠느냐? 물에 빠지고 물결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럼 그 물결은 언제까지 계속되겠느냐? 제자는 연못을 바라보며 대답했습니다. 잠시 후면 사라지고 다시 고요해질 것입니다. 그렇다. 실수는 던져진 돌과 같고 후회는 그로 인한 물결과 같다. 돌이 이미 던져진 것을 바꿀 수는 없지만 물결이 영원히 계속되는 것도 아니니라. 자연의 연못은 잠시 후 다시 고요해지는데 왜 그대의 마음은 계속해서 파도를 일으키고 있는가? 그것은 그대가 계속해서 같은 자리에 돌을 던지고 있기 때문이다. 제자는 부처님의 비유를 곰곰이 생각해보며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스승님, 실수를 저지른 제가 어떻게 해야 그 돌 던지기를 멈출 수 있겠습니까? 저는 그 기억을 지우고 싶지만 지워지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고요한 눈빛으로 제자를 바라보며 천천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기억을 지우려 하지 마라. 용서는 실수를 없던 일로 만드는 것이 아니다. 용서는 그 실수에서 배움을 얻고 그 배움으로 더 나은 사람이 되기로 선택하는 것이니라. 그대가 지금 느끼는 후회야말로 그대 안에 자비의 마음이 살아있음을 보여주는 것이다. 부처님은 잠시 멈춘 후 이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동료에게 한 말을 후회한다는 것은 그대가 그를 진정으로 존중하고 있다는 뜻이다. 그대가 자신의 행동을 부끄러워한다는 것은 그대 안에 더 높은 기준과 가치가 있다는 뜻이다. 이런 마음이 없는 사람은 실수를 해도 후회하지 않는다.
그대의 아픔 자체가 그대의 선함을 증명하고 있는 것이니라. 그날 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되새기며 자신의 실수를 다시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조금씩 깨달아갔습니다. 자신을 끝없이 탓하는 것은 또 다른 형태의 집착이었다는 것을, 과거에 매달려 현재의 소중한 순간들을 놓치고 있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며칠 후 또 다른 제자가 부처님께 찾아와 무거운 마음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스승님, 저는 제 이웃에게 큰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그는 몸이 아픈 아내를 돌보느라 어려움에 처해 있었고 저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저는 기꺼이 도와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그가 급히 도움을 요청했을 때 저는 중요한 일이 있다며 거절했습니다. 사실 그리 중요한 일도 아니었는데 그저 번거로웠을 뿐입니다. 제자는 고개를 숙이며 계속 말했습니다. 나중에 그 이웃이 다른 곳에서 도움을 받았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저는 제 자신이 너무도 이기적이고 냉정한 사람이라는 생각에 견딜 수 없었습니다. 약속을 지키지 않은 것도 그렇지만 가장 힘들 때 저를 믿고 도움을 청한 이웃을 외면했다는 사실이 저를 괴롭힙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제자에게도 자애로운 눈빛을 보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느끼는 부끄러움은 그대 안에 선한 마음이 있기 때문이다. 만약 그대가 정말로 이기적인 사람이라면 지금과 같은 아픔을 느끼지도 않을 것이니라. 그대의 후회는 그대가 더 자비로운 사람이 되고 싶어 한다는 증거이다. 하지만 스승님, 저는 그 이웃에게 어떤 얼굴로 다시 마주해야 할까요? 저는 그의 신뢰를 저버렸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멀리 일하고 있는 농부들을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저 농부를 보아라. 그는 어제 심은 씨앗이 오늘 당장 열매를 맺기를 기대하지 않는다. 매일 정성껏 물을 주고 돌보며 기다린다. 그대여, 진정한 사과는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다. 앞으로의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니라. 과거의 실수를 현재의 선행으로 갚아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지혜로운 후회의 방식이다. 부처님은 이어서 말씀하셨습니다. 신뢰는 한 번에 회복되는 것이 아니다. 매일매일의 작은 행동들이 쌓여서 다시 만들어지는 것이니라.
그대가 진정으로 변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가장 좋은 방법은 앞으로 누군가 도움을 요청할 때마다 최선을 다해 돕는 것이다. 부처님의 말씀을 들은 제자는 용기를 내어 그 이웃을 다시 찾아갔습니다. 진심으로 사과하고 그 후로는 누군가 도움을 요청할 때마다 자신의 일보다 먼저 달려갔습니다. 처음에는 죄책감 때문이었지만 점점 다른 사람을 돕는 것에서 진정한 기쁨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마음에 있던 무거운 짐은 조금씩 가벼워져 갔습니다. 몇 달 후 한 제자가 부처님께 와서 말씀드렸습니다. 스승님, 저는 과거에 거짓말을 한 것 때문에 고민입니다. 몇 년 전 제가 맡은 일을 제대로 하지 않고도 다 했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 때문에 다른 사람이 책임을 지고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지금 와서 진실을 말하기에는 너무 늦은 것 같고 그렇다고 이대로 묻어두기에는 양심이 편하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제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실을 말하기에 늦은 때란 없다. 다만 그 방법을 신중히 선택해야 할 뿐이니라. 진실을 밝히는 것이 더 큰 해를 끼치지 않는다면 용기를 내어 사실을 말하는 것이 옳다. 하지만 그것이 더 많은 사람에게 고통을 준다면 다른 방식으로 보상하는 길을 찾아야 한다. 어떤 방식 말입니까, 스승님? 그때 책임을 진 사람에게 직접적으로든 간접적으로든 도움을 주는 것이다. 그가 모르게라도 그의 어려움을 덜어주고 그의 가족을 도우며 그와 같은 처지에 있는 다른 사람들을 돕는 것이니라. 때로는 공개적인 참회보다 조용한 보상이 더 큰 선행이 될 수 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이야기들을 통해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실수는 인간의 본성이다. 완벽한 사람은 없으며 실수하지 않는 사람도 없다. 석가모니인 나조차도 깨달음을 얻기 전에는 수많은 실수를 했다. 중요한 것은 실수 자체가 아니라 그 실수에서 무엇을 배우느냐 하는 것이니라. 어느 날 저녁 석양이 기원정사를 붉게 물들이고 있을 때 한 제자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스승님, 그렇다면 어떤 실수든 용서받을 수 있는 것입니까? 정말 큰 잘못을 저지른 사람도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잠시 석양을 바라보신 후 말씀하셨습니다.
용서는 실수의 크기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뉘우치는 마음의 깊이로 결정되는 것이다. 진정으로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다시는 그런 실수를 하지 않으려는 마음을 가진 자에게는 용서의 문이 항상 열려 있다. 하지만 스승님, 어떤 실수는 너무 커서 돌이킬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사람을 해치거나 큰 손실을 입힌 경우는 어떻습니까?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하셨습니다. 그대여, 돌이킬 수 없는 것은 이미 일어난 일이다. 하지만 바꿀 수 있는 것은 그 일에 대한 그대의 마음가짐과 앞으로의 행동이니라. 과거는 바꿀 수 없지만 미래는 그대의 손에 달려 있다. 부처님께서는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참회는 자신을 끝없이 괴롭히는 것이 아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그 잘못에서 교훈을 얻으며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니라. 자책은 과거에 머무르지만 참회는 미래를 향해 나아간다. 어느 날 과거에 도둑질을 했던 한 남자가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이미 몇 년 전에 도둑질을 그만두고 정직하게 살고 있었지만 여전히 과거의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과거에 많은 사람들의 것을 훔쳤습니다. 굶주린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였지만 그것이 제 잘못을 정당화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은 정직하게 일해서 살고 있지만 제가 저지른 잘못들이 저를 계속 괴롭힙니다. 밤마다 제가 훔친 것들과 그로 인해 피해를 입은 사람들의 얼굴이 떠오릅니다. 어떻게 하면 이 무거운 짐에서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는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과거의 잘못을 뉘우치고 있다는 것은 그대 안에 선한 마음이 깨어났다는 뜻이다. 하지만 과거의 어둠 속에 계속 머물러 있다면 그대는 현재의 빛을 놓치게 될 것이니라. 어둠을 원망하는 것보다 촛불 하나를 켜는 것이 더 지혜로운 일이다. 그렇다면 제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는 밭에서 일하고 있는 농부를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저 농부를 보아라. 그는 거름을 밭에 뿌린다. 거름은 그 자체로는 더럽고 냄새나는 것이지만 그것이 토양에 스며들면 아름다운 꽃과 열매를 맺게 한다. 그대의 과거도 마찬가지다. 과거에 빼앗은 것보다 더 많이 주어라.
이전에 남의 것을 훔쳤다면 이제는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어라. 과거의 어둠을 현재의 빛으로 밝혀나가는 것, 그것이 진정한 속죄의 길이니라. 그 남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따라 자신이 번 돈의 일부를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과거에 자신이 훔쳤던 것들의 가치를 계산해서 그보다 더 많은 선행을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처음에는 죄책감 때문이었지만 점점 다른 사람을 돕는 것에서 진정한 기쁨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자신의 마음에서 무거운 짐이 많이 가벼워진 것을 느꼈습니다. 한편 어느 날 한 젊은 여인이 부처님께 찾아와 말씀드렸습니다. 부처님, 저는 친구를 배신한 일 때문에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저에게 비밀을 털어놓았는데 저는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말해버렸습니다. 그 때문에 그녀는 큰 상처를 받았고 우리의 우정도 끝이 났습니다. 저는 왜 그런 일을 했을까요? 질투와 시기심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어리석은 일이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창문 너머로 보이는 대장간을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저 대장간을 보아라. 대장장이는 불순물이 섞인 철을 뜨거운 불에 달구고 두드린다. 그 과정에서 철은 고통받지만 결국 순수하고 날카로운 검이 된다. 그대의 과거 실수는 불순물과 같고 지금의 후회와 참회는 그 불순물을 제거하는 과정이다. 부처님은 이어서 말씀하셨습니다. 질투와 시기는 인간의 마음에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감정이다. 하지만 그 감정에 휩쓸려 행동한 것을 후회한다는 것은 그대가 성장했다는 뜻이니라. 그 친구에게 다시 신뢰받기는 어려울 수도 있다. 하지만 그대는 앞으로 다른 사람들의 비밀을 더욱 소중히 지킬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그녀를 다시 만날 면목이 없습니다. 진정한 사과는 용서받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다. 설령 그녀가 용서하지 않더라도 그대가 진심으로 사과한다면 그것만으로도 의미가 있다. 그리고 그 경험이 그대를 더 신뢰할 만한 사람으로 만들 것이니라.
이처럼 부처님께서는 다양한 상황의 제자들을 만나며 각각에게 맞는 지혜를 전해주셨습니다. 어느 날 기원정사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제자 중 하나가 부처님께 찾아와 말씀드렸습니다. 스승님, 저는 이미 늙었습니다. 젊었을 때 저지른 수많은 실수들을 이제 와서 후회해도 소용이 있을까요? 이미 너무 많은 시간이 흘렀고 제가 상처 입힌 사람들 중 많은 이들이 이미 세상을 떠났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석양빛을 받아 황금색으로 물든 나무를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저 나무를 보아라. 늦은 가을이 되어서야 가장 아름다운 색깔을 보여준다. 나이든 나무의 잎이 더 깊은 색을 띠는 것처럼 나이든 사람의 후회와 깨달음도 더 깊은 지혜를 담고 있다. 하지만 제가 직접 사과할 수 있는 사람들은 이미 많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을 대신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풀어라. 그대가 과거에 젊은이였을 때 어른들로부터 받았으면 좋았을 이해와 관용을 지금의 젊은이들에게 베풀어라. 그것이 바로 시간을 뛰어넘는 속죄의 방법이니라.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용서한다는 것은 자신의 잘못을 가볍게 여기는 것이 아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면서도 그 잘못이 자신의 전부가 아님을 아는 것이니라. 그대는 과거의 실수로만 이루어진 존재가 아니다. 그대 안에는 무한한 가능성과 선함이 있다. 어느 비 오는 날 한 제자가 빗속을 헤치고 부처님께 달려와 말씀드렸습니다. 스승님, 저는 오늘 또 실수를 했습니다. 화가 나서 동료에게 거친 말을 했습니다. 며칠 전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는데 또 같은 실수를 반복했습니다. 저는 정말 변할 수 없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빗방울이 처마에서 떨어지는 것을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저 빗방울을 보아라. 한 방울 한 방울이 떨어질 때마다 바위에 작은 흔적을 남긴다. 처음에는 보이지 않지만 오랜 시간이 지나면 단단한 바위에도 구멍이 뚫린다. 변화도 그와 같다. 한 번에 완전히 바뀌지는 않지만 조금씩 꾸준히 노력하면 반드시 변할 수 있다. 하지만 저는 계속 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실수를 반복한다는 것을 아는 것 자체가 이미 진전이다.
처음에는 실수한 줄도 몰랐을 것이니라. 지금은 실수를 인식하고 있고 다음 단계는 실수하기 전에 알아차리는 것이고 그 다음은 아예 실수하지 않게 되는 것이다. 모든 것에는 단계가 있다. 부처님께서는 이어서 말씀하셨습니다. 완벽한 사람이 되려고 하지 마라. 그보다는 어제의 자신보다 조금 더 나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라. 큰 변화는 작은 변화들이 쌓여서 이루어지는 것이니라. 어느 조용한 밤 달빛이 기원정사를 은은하게 비추고 있을 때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을 모아두고 자신의 과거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나 역시 깨달음을 얻기 전에는 많은 실수를 했다. 왕자로 살 때는 사치와 쾌락에 빠져 백성들의 고통을 외면했고 수행 초기에는 지나친 고행으로 몸을 상하게 하기도 했다. 심지어 깨달음을 얻은 후에도 처음에는 이 진리를 다른 사람들과 나누기를 주저했다. 제자들은 부처님의 솔직한 고백에 놀라며 경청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실수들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다. 사치를 경험했기에 욕망의 허무함을 알 수 있었고 고행을 해봤기에 중도의 소중함을 깨달을 수 있었다. 주저했던 경험이 있었기에 더욱 간절한 마음으로 법을 전할 수 있게 되었다. 그러므로 그대들도 자신의 실수를 부끄러워하기만 하지 마라. 그 실수들이 그대들을 더 지혜롭고 자비로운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이다. 다만 같은 실수를 계속 반복하지는 말아야 한다. 어느 날 멀리서 온 한 상인이 부처님을 찾아와 말씀드렸습니다. 부처님, 저는 장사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속였습니다. 가짜 물건을 진짜라고 속여 팔기도 했고, 무게를 속여서 이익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런 방식으로 큰 재산을 모았지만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그 돈이 모두 더럽게 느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상인에게 물으셨습니다. 그대는 지금도 그런 방식으로 장사를 하고 있는가? 아닙니다. 몇 년 전부터는 정직하게 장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과거에 그런 방식으로 번 돈으로 지금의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이 괴롭습니다. 그렇다면 그 돈을 선한 일에 사용하라. 과거에 부정직하게 번 돈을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데 쓰고 정직한 상인들을 도와주는 데 사용하라. 그렇게 하면 더러운 돈도 깨끗한 돈이 될 수 있다. 부처님은 이어서 말씀하셨습니다.
물은 더러운 곳을 지나가기도 하지만 바다에 이르면 모두 깨끗해진다. 그대의 돈도 마찬가지다. 어떻게 벌었든 간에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그 의미가 달라진다. 몇 달 후 그 상인은 자신의 재산의 대부분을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데 사용했고 정직한 장사만 하겠다는 다짐을 지켰습니다. 그의 마음에서 죄책감은 많이 사라졌고 대신 다른 사람을 돕는 기쁨이 자리 잡았습니다. 어느 조용한 아침, 이슬이 풀잎에 맺혀 있을 때 부처님께서는 하늘의 별들을 바라보며 제자들에게 마지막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저 하늘의 별들을 보아라. 때로는 구름에 가려지기도 하지만 구름이 걷히면 다시 빛을 발한다. 그대들의 마음도 마찬가지다. 때로는 실수와 후회의 구름에 가려질 수 있지만 그 구름이 걷히면 원래의 빛을 되찾을 수 있다. 실수를 했다고 해서 그대가 나쁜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니다. 실수는 그대의 일부일 뿐 그대의 전부가 아니니라. 그대 안에는 언제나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힘이 있다. 후회를 지혜로 바꾸는 것, 그것이 바로 깨달음의 길이다. 과거의 실수에서 교훈을 얻어 미래를 더 밝게 만드는 것, 그것이 진정한 수행자의 자세니라. 어느 날 한 젊은 제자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스승님, 그렇다면 실수를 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하셨습니다. 실수를 하지 않으려고 하지 마라. 그보다는 실수에서 빨리 배우려고 노력하라. 실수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뿐이다. 살아있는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한다. 중요한 것은 그 실수를 통해 얼마나 성장하느냐 하는 것이니라. 그날 밤 많은 제자들이 부처님의 말씀을 들으며 자신들을 괴롭혀왔던 과거의 짐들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들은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자유는 실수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실수에서 배우고 다시 일어서는 것이라는 것을. 마침내 부처님께서는 따뜻한 미소로 제자들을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용서하는 것이 자신을 사랑하는 첫걸음이다. 그리고 그 사랑에서 진정한 지혜와 자비가 피어난다. 그대들이 스스로에게 자비로울 때 다른 사람들에게도 자비로울 수 있다. 과거는 그대를 가르치기 위해 존재한다. 미래는 그대가 배운 것을 실천하기 위해 존재한다. 그리고 현재는 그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새롭게 시작하기 위해 존재한다.
기원정사의 아침이 밝아오고 새들이 노래하기 시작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들은 제자들의 얼굴에는 평화로움이 서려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알았습니다. 자신을 용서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그리고 그 용서에서 시작되는 새로운 삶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실수는 인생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기회입니다. 후회는 과거에 머무르는 족쇄가 아니라 미래로 나아가는 디딤돌입니다. 부처님께서 보여주신 자비의 길을 따라 우리 모두가 자신을 용서하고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신에게 가혹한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도 가혹합니다. 하지만 자신을 용서할 줄 아는 사람은 다른 사람도 용서할 수 있습니다. 오늘 부처님의 가르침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고 스스로를 사랑할 수 있는 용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과거의 실수로 자신을 정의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그 실수보다 훨씬 크고 아름다운 존재입니다. 그리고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소중한 사람입니다.